천사 대 악마. 두 가족들의 일상은 어떨까요? LaLiLu에서 확인해 보세요. 엄마들은 아기를 데리고 정기검진을 받아야 해요. 악마가 먼저 검진을 하러 왔어요. 어디 온도를 재볼까? 타는 냄새가 나는데. 아, 타기 전에 체온계를 빼야겠어. 이렇게 높은 온도는 본 적이 없어요. 이런, 방문이 끝난 것 같아요. 이제 가야 할 시간. 그리고 천사가 방문해요. 몸무게를 재볼까요? 아니, 체중계가 망가졌나 봐요. 아기가 날고 있어요. 꼬마 천사, 그만 장난치렴. 의사 선생님이 무섭잖니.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믿을 수 없을 거예요. 모든 아기들은 비지보드를 좋아해요. 카드보드에서 두 개의 파란 구름을 잘라내요. 정말 재미있는 것이 많군요. 무지개 구름, 별, 알파벳 비즈, 그리고 tassel. 옆쪽은 비즈줄로 장식해요. 정말 예쁘네요. 아기 천사는 반짝이는 비즈들이 좋아요. 가지고 놀고 싶어 하네요. 드디어 놀아주면서 교육도 같이 할 방법을 찾았어. 악마는 아기 유모차가 필요해요. 벤치로 구부려줘요. 몇 개를 만들게요. 다리와 앞부분을 붙여줘요. 접합부를 글리터 테이프로 덮어요. 앞에도 덮을게요. 두 가지 색의 스티커 폼지로 조각들을 만들어요. 의자를 붙이고 팔걸이를 아기에 맞게 접어요. 빨간 펠트지로 덮개를 만들고 장식 리본을 붙여주세요. 장난감 바퀴가 유용하네요. 두 개의 폼지로 바구니를 만들어요. 불도 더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아가야, 충분히 불을 가지고 놀았잖니? 집에서만, 그리고 내가 볼 때만 해야 돼. 나르는 유모차를 만들어요. 세제통에 바닥 부분을 제거해요. 옆면과 바닥 부분을 덮어요. 안쪽을 부드러운 안감으로 덮고 바닥으로 인조털을 타원형으로 잘라줘요.
구름에서 자는 것처럼 부드럽네요. 천사가 날 수 있게 날개가 필요해요. 유모차를 흰색과 회색 깃털로 꾸며요.
Wow.
아래쪽에 은색 반짝이를 뿌릴게요. 예쁜 은색 바퀴 좀 보세요. 마법의 유모차를 만들었네요. 피자 고정핀으로 손잡이를 더해줘야겠어요. 아기를 편안히 눕히고 날아야겠어. 얼마나 빨리 구름까지 갈 수 있을까? 아기 악마는 모빌이 필요해요. 예쁜 비즈가 한가득이에요. 실에 검정색과 빨간 비즈를 달아줘요. 체인을 걸어주면 모빌 완성이에요. 아기 악마는 새로운 장난감이 좋네요. 모든 게 움직이고 울리고 빛나네요. 폭파시킬 만한 게 없어서 아쉬워요. 세 개의 피자핀으로 놀이방을 만들게요. 견고한 구조로 만들어줄 거예요. 글리터 폼지에 따라 그리고 육각형을 잘라내요. 뼈대를 붙여줄게요. 두꺼운 유산지로 덮어주고 하나, 둘, 완성이에요. 폼폼이 있어요. 이 폭신한 것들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기 천사가 놀이방을 좋아하네요. 봐, 이 폼폼으로 눈싸움도 할 수 있지. 구름들은 롤러코스터 같아. 아기 악마를 위한 놀이터를 만들어요. 나무 막대를 함께 붙여줘요. 하나씩 설치해서 견고한 모형을 만들게요. 빨간 물감으로 칠해요.
Wow.
편안한 의자를 위해 아기를 제야해요. 체인으로 의자를 고정하면 그네가 완성이에요. 이제 그물망만 만들면 돼요. 나일론 실을 이렇게 묶어줘요. 정말 탄탄하죠. 기둥들을 빨간 깃털로 장식해요. 아기 악마가 놀이터를 정말 좋아할 거예요. 그네가 좋아 보여요. 하지만 아기들은 도움이 필요하죠. 엄마가 올라가는 걸 도와줄게. 진짜 재미가 뭔지 보여줄게. 천사는 구름을 타고 우리는 거꾸로 매달리지. 손잡이를 잡을 정도로 강해져야 돼.
학습 매트를 만들어요. 카드보드지에 구름을 따라 그리고 두 개의 구름을 만들어요. 솜으로 부드럽게 할게요. 별무늬 천으로 덮어요. 파이프솔을 설치하고 접합부도 덮어줄게요. 부드럽고 좋네요. 이제 가장 예쁜 펜던트를 고를 거예요. 비즈와 tassel, rhinestone이 마음에 드네요. 띵! 아기 천사가 매달린 장난감을 가지고 놀자 하늘에서 수천 개의 종이 울려요. 이 아기 포니는 파멸의 아기 사육사를 위해 말로 변신해요. 장난감을 검은 페인트로 칠해요. 빨간 눈이 필요하죠. 뿔과 날개에 엘머스 풀을 바르고 반짝이를 뿌려줘요. 빨간 울로 머리와 꼬리를 만들게요. 부드러운 와이어를 두 조각 잘라서 구부리면 흔들목마의 바닥을 만들었네요. 금색 펄을 칠하니 훨씬 멋져요. 히힝! 앗, 장난감은 말을 못하지만 지하 세계에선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죠. 알파벳 블록을 만들어요. 플라스틱 비즈에 천사라고 쓸게요. 아기가 똑똑하네요. 쉽게 단어를 만들었어요. 아기 악마에게도 첫 번째 장난감을 만들어줘요. 이쑤시개를 빨간 페인트로 칠해요. 갈고리 모양을 반짝이 폼지에 그려요. 조각을 잘라낸 뒤 나무 손잡이를 달아요. 엄마처럼 너도 갈고리가 있구나. 킨더조이 포장지를 하얗게 칠해요. 솜 충전재를 타원으로 잘라요. 부드러운 담요네요. 손잡이를 붙여서 볼록한 별로 장식할게요. 이 편안한 의자라면 세상 끝에 간다 해도 아기와 함께 할 수 있겠죠. 아기 천사와 엄마 모두 행복해요.
지옥에서 온 가족은 정말 친절하군요. Welcome to Hell이라는 글자를 서로 다른 폼지와 펠트지에 적어요. 글자마다 오리고 작은 가죽줄에 달아줄게요. 특유의 분위기가 있네요. 연기, 사슬과 지옥스런 장식들, 창의적인 아기용품들인 것은 확실하네요. 선반을 만들어요. 두 개의 플라스틱 링과 아이스크림 막대가 필요해요. 스틱을 다듬고 흰색으로 칠해서 선반을 만들 거예요. 장난감 선반이 완성이에요. 천국의 방에 딱 어울리죠. 지구로 떨어진 장난감을 모을 필요는 없겠어요. 두 가족들은 정반대이지만 자신만의 방법으로 멋지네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셔서 저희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